자, 이거, 이거, 네가 해봐. 끌어. 잠깐만, 아빠 해줄게.
이렇게 네모난 걸 집을
아우, 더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손, 손, 손 다쳐.
와, 이 줄이 너무 기네.
이건가?
이거 봐봐, 이거.
또 보자. 이걸 것 같아.
이거 뭐예요?
이건 아빠 거지. 스티븐 기다렸어? 마, 이거 맞다. 이거 맞아.
어! 에프라레로다.
프라레르지. <laughs>
스티븐.
어.
와, 여기 왕관 있어, 이거.
왕관 있어? 봐봐.
아, 이거 프라레로인데?
그래, 프라레루지. 일본어 프라레루. 프라레루.
이 로켓이야, 이거. 로켓 얘기야.
어, 그래, 그래.
로켓!
어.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뜯, 뜯어봐야지.
스티븐.
어.
스티븐.
그래.
거래.
고래? <laughs>
스티븐. 이렇게, 이렇게 빼줘, 이거 이렇게.
어. 어, 줘봐.
스티븐. 스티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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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빼야 돼.
응.
스티븐.
어.
스티븐. 이건 스티븐. 스티븐.
됐어.
와, 프라레로 샀대.
어.
이거 프라레로야?
그래, 프라레루야.
와, 왕관이. 어?
안 나왔어, 뒤에.
와, 왕관이야.
왕관이다, 왕관. 이야.
어때? 어?
왕관이야? 음. 나왔어, 다?
응.
어, 다 있지? 그것도 안 뜯기는구나, 너. 어우, 뜯었어.
럭키를.
그 옆쪽에 이렇게 있어야.
음, 그래, 그래.
이거 왕관이야. 던전 치스. 스티브.
응,
어, 돌이네, 여기 돌이.
어,
음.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여기 있어. 노란, 스티븐 노란색이네.
음, 그렇지.
버스가 없다.
음. 됐어?
응, 됐어.
음, 음. 제대로 꼈어?
응.
오, 되네.
와, 여기, 여기 농장이 있는데.
음, 농장이 있어? 왕관은?
있어, 여기.
응, 어,
집업에. 짜잔!
<laughs>
여거?
어, 왕관? 그거 어디다 쓰여?
여기다가.
음.
짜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가 넣자.
거기다 놓을 거야? 어.
넣는 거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음,
아닌 건데? 아닌 거야? 아니네. 이렇게 잡고, 여기.
음.
오!
오, 오.
어!